맞대. 오케이. 나 끝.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음, 음,
우리 친구가 일주일 전에 약속을 잡았어요.
음, 음.
거기까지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죠, 그죠, 그죠.
맞죠? 근데 중요한 거는 장소와 시간을 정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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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두루뭉실하게 이날에 만나자. 그때 돼서 또 연락을 하자라고 정확히 말한 적은 한 번도 없고 정확한 약속 시간과 장소를 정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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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당일날 어떤 상황이 생긴지 모르잖아요. 만약에 친구가 갑자기 급하게 뭐 자기 동생이 아프다.
음, 음,
그래가지고 연락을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도 약속이기 때문에 약속은 친구 약속은 무조건 지켜야 된다.
음, 음,
병원을 정말 급하게 동생을 업고 병원 이렇게 데려가고 간호해주다가 어떻게든 약속 맞다 시간 다 됐다 해서 뛰어왔는데 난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약속 시간을 지켰는데
음, 음, 음.
형은 안 왔잖아요.
그쵸.
근데 형이 여기서 만약에 아, 너 연락 안 되면 나 안 간다 이렇게 했었다면 이 사람은 화를 안 냈겠죠.
음, 그쵸.
어떠십니까?
그쵸. 하민이 말이 맞네요.
어?
팩트하네요.
너무 퍼펙트하잖아요.
예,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까지는.
오케이. 음, 음, 음,
하지만 형이 하고 싶은 것을 하잖아요. 여자친구도 하고 싶은 게 있고 해야 될 걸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런데 이 글만 봤을 때는 존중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기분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음, 음,
왜냐하면 저도 형이랑 정말 설레는 이야기와 설레는 일들을 많이 만들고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형의 관심사는 오로지 나보다 헬스에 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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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순위가 헬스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해요? 바뀔 수가 없잖아요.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그쵸, 그쵸.
술 한 번 먹으려고 한두 시간 운동까지 하러 간 사람이에요.
그쵸. 아, 그쵸, 그쵸.
운동을 안 하는 여자친구인데도 불구하고 같이 술 먹고 재밌는 시간 보내기 위해서 노아 형한테 맞췄는데 오히려 가면은 나 루틴 방해된다고 나 몰라라까지 하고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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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쵸, 서운하네요.
앞으로에 봤을 때 계속 이런 일들이 없을까요?
네네네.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왜냐? 형의 관심사는 1순위가 헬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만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이상입니다.
자, 반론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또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오늘 뭐 했을 때 어깨랑 등에서가 선뜻 튀어나오셨잖아요.
네. 네네네.
자, 말이 먼저 나온다.
네.
뇌를 거치기 전에 이미 헬스가 1순위이기 때문에 먼저 어깨랑 뭐 어디가 했다가 나오는 거예요.
네. 네네. 네네네.
나의 의도는 오늘 뭐 했어?
네.
하면은 아, 나 오늘은 뭐 공부하고 뭐 하고 운동했어.
음.
이런 식으로 하는데 너무 그 헬스도 헬스 안에서의 어깨 너무 디테일하잖아요.
음. <laughs> 음.
그 정도로 나의 생각은 헬스에 지배가 되어 있다.
음.
그리고 만날 때마다 읽어보면은 몸 얘기, 운동 얘기, 웨이트 얘기.
음.
아까 말했듯이 내가 다른 이 주제를 이끌어간다.
음. 음.
예를 들면은 아, 뭐 하다가 나는 카페에서 뭐 아이스 뭐 아이스 뭐 마셨다.
음.
뭐 무슨 거 있잖아요. 그거 아인슈페너인가?
그죠, 그죠, 그죠. 네, 네, 네.
그거를 마셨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아, 그거 몇 칼로리지?
네.
이러면서 잠시만. 자, 그거는 뭐 포화 지방부터 시작해서 뭐 무슨 지방 그거 하니까 그거는 조금 절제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는 건 어때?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물론 유익하겠지만 그게 한두 번 계속 말의 끝은 운동으로 시작해서 운동으로 끝난다는 거죠.
네.
그걸 내가 계속 듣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음. 음.
아, 네.
오케이! 졌습니다!
에?
졌어요. 졌어. 왜냐? 사실 저는 하민이 말이 맞다 생각합니다. 저는 못 이기겠어요.
이게 지고 이기고 이런 게 있는 거예요?
<laughs>